예, 저희 집 하우스 옆에 예, 적당한 크기의 저수지가 있는데요. 이 저수지 옆에 예, 요즘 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물을 많이 뺐는데요. 아, 며칠 전서부터 예, 오리 한 마리가 이 저수지에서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하얀 오리는 제가 볼 때는 아마 집에서 아마 어느 분이 키우다가 이제 키우기가 어려워서 아마 이 저수지다 아마 갖다 놓고 가신 것 같은데요. 예, 한 마리가 지금 저수지에서 살고 있습니다. 지금 한 갖다 놓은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. 이제 집에서 이제 기르던 오리라 이제 오리가 좀 큰데요. 그래서 지금 이 저수지에는 예, 오리가 많이 올 때는 몇백 마리, 또 적게 올 때는 예, 몇십 마리씩 이 저수지에서 이제 놀다가 또 다른 곳으로 날아가고 그랬는데, 이, 이 오리는 이 색도 하얀색이지만 원래 야생 오리는 음, 그 털 색깔이 약간 검기도 하고 이제 갈색을 띠는데 이 오리는 하얀색을 띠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오리가 이제 야생 오리들이 날라왔을 때 같이 예, 놀다가 날아가야 되는데 같은 일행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오리는 항상 혼자 남게 되는데요. 그래서 다행히 가만히 있지를 않고 하루 종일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먹이도 찾고 그랬는데요. 요즘은 이제 여기 그 붕어가 많은데 이제 요즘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제 붕어가 이제 활동을 별로 안 하고 이제 물속 깊이서 이제, 이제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제 오리가 잠수를 해서 잡아먹기 전에는 이제 먹을 게 이제 흔치를 않는데요. 그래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이 오리가 이 저수지 가생이를 이제 돌면서 이제 마른 풀도 뜯어 먹고 그다음에 이제 흙도 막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한 끝에 이제 별에도 이제 조금씩 갖다 주려고 그러는데 이 오리가 사람만 보면은 도망을 갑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제가 여기 풀 속에 숨어서 이제 찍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찍으면은 이 더 이제 가까이서 찍을 수가 있는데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이제 거리가 너무 멀어서 최대한도로 찍어도 예, 더는 크게 이제 못 보여드리는데요. 그래서 이 오리가 걱정되는 것이 지금 여기는 이제 예, 들고양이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저녁에 잘 때 이 오리를 보게 되면은 이 물에서 자면은 추우니까 저쪽 건너편 산 그 밑에 물 고인데 바로 위에서 움츠리고 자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이것이 이제 계속 이렇게 자게 되면은 이제 고양이들이 이제 배가 고파서 이제 먹잇감을 찾을 때 이제 혹시라도 이제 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오리가 이제 잠들었을 때 아마 잡아먹히지 않을까 이제 그게 좀 걱정이 되는데요. 그래서 이 오리가 이제 지금은 흙도 먹고 마른 풀도 먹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지금 건강하게 이제 잘 크고 있는데 이제 사람을 경계를 하기 때문에 예, 저로서는 좀 안타까운데요. 그래서 이 오리가 예, 지금이라도, 지금부터라도 날르는 연습을 해서 이제 야생 오리 무리들이 왔을 때 같이 이제 이제 합세를 해가지고 좀 날아갈 때 같이 날아가게 되면 예, 무리를 형성해서 이제 살게 되면은 이제 사는데 더 도움이 될 텐데, 지금 이 한 마리가 혼자서 여기서 살다가는 음, 좀 위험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예, 여러분께 이런 사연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글쎄 이 오리가 여기서 무사히 예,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제 더 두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저희 집에 이제 벼도 이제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저쪽 가시다가 아마 조금 뿌려주면은 아마 오리가 더 먹, 그 벼를 먹고 아마 힘이 좀 더 나가지고 날르는 연습도 하고 그래서 날르게 되면은 아마 다른 오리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살게 되면은 아마 저녁에 잘 때도 이게 수초가 우거진 데서 자게 되면은 예, 물속에 위에서 또 따뜻하게 잘 수 있고, 또 수초 위에서는 고양이가 물속까지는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아, 겨울을 나는데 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도 예, 우리가 좀 오늘은 좀 날이 따뜻하니까 이제 물 위에 둥둥 떠다니면서 지금 먹이를 찾고 있는데요. 조금 좀 가까이 크게 찍어 드렸으면 좋은데 예, 크게 못 찍어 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.
이게 오리가 한 마리가 혼자 돌아다니기 때문에 막 굉장히 외로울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오리떼들이 와서 옆에 같이 이제 놀 때가 있는데, 이게 같이 합세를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, 혼자 이제 개인 플레이로다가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 지금. 지금도 먹이를 찾는지 좀 이리, 이리저리 왔다 갔다 지금 막 돌아다니는데요. 이 오리는 야생 오리가 아니고 집에서 기른 오리이기 때문에 저 나르, 나르지를 못하더라고요. 이 오리가 벌써 날을 것 같았으면은 여기서 오랫동안 머물지를 않고 벌써 날라서 다른 곳으로 갔을 텐데, 지금 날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곳에서만 지금 돌아다니, 돌아다닙니다. 그래서 이 날아다니는 야생 오리는 예, 논에 잠시 앉, 앉, 앉게 되면은 벼가 그 볏짚 속에 이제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주워 먹고 겨울을 잘 나게 되는데, 이 오리는 지금 이 저수지에서만 어디 활동을 못하고 저수지에서만 돌아다니기 때문에 벼도 먹지 못하고 지금 에, 에, 물고기나 깊이 잠수를 해서 에, 잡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요즘은 배가 고파서 에, 이 오리는 제가 볼 때 잠수는 아직 할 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시로 돌아다니면서 마른 풀하고 흙만 먹고 지금 지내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건강하게 잘 돌아다닙니다. 제가 이따 저녁 때라도 벼를 좀 갖다가 좀 뿌려주면은 아마 오리가 벼를 먹고 좀 더 활동도 잘하고 더 건강하게 잘 지낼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